자, 여러분들 진짜 이제 진짜 며칠 안 남았네요. 시간 많이 부족하시죠? 네, 공부는 진짜 할 건 많은데 시간이 참 부족하다고 느낄 겁니다. 왜 이렇게 막판 되면 할 게 많은지, 그리고 다 모르겠는지. 다 그렇거든요. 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시험에 들어가면요, 기억나요? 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단은 오늘 문제 풀어봅시다. 경찰 공무원의 경, 임용령에 나와 있는 임용권의 위임입니다. 위임인데 하나씩 하나씩 분석해 볼게요. 자, 우리 이런 거 배우셨죠? 경찰청장님이 시도지사한테 임용권을 넘겨주는 건 국가경찰에 대한 거예요? 자치경찰에 대한 거예요? 자치경찰에 대한 거겠지, 그죠? 그럼 자치경찰에 대해서 어떤 걸 넘겨줍니까? 이거잖아요. 자치경찰 중에서 경정의 휴직, 경정 중에 뭐예요? 전보, 파견, 복직, 휴직, 직예직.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경감 이하의 무슨 권? 임용권이죠. 그런데 자치경찰 중에서 뭐와 뭐는 빼고요? 신규 채용과 면직은 포함한다, 면직은 제외한다, 제외하고 넘겨주죠. 그죠? 그 다음에 시도지사는 다시 또 시도 누구한테? 자치경찰위원회한테 이거를 또 여기다가 이걸 받은 걸 또 재위임 한다예요. 여기는 재위임 할 수 있다요? 한다죠. 한다. 한다잖아, 여기는. 근데 뭘 빼고? 경감과 경위로 뭐 빼고? 승진은 빼고 빼고 여기다가 재임합니다. 그 얘기죠. 이 기억이. 경찰청장으로부터 임용권 위임받은 시도지사는 경감 경위로 승진 빼고 빼고 임용권을 시도자치경찰위원회한테 다시 위임할 수 있다고 한다고요? 한다야. 여기 재위임한다. 여기가 유일하게 여기가 재임한다. 이거 빼고 나머지 재임은 다 할 수 있다거든요. 여기는 한답니다. 아시겠죠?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봅시다. 시도지사에 의해서 임용권을 위임받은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청장의 의견을 들어서 권한의 일부를 시도청 다시 위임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뭐라고 돼 있는지 볼게요. 잠깐 앞으로 가봅시다.
여러분 시도지사가 시도지사가 시도자치경찰위원회한테 재임했잖아. 근데 또 자치경찰위원회가 시도청장한테 권한의 일부를 여기는 재위임할 수 있다예요. 근데 이때 이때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시도청장한테 재임할 때 누구의 의견을 들으라고요? 시도지사와 시도청장 있죠? 이 사람의 의견을 들으라고 돼 있어. 들어서 여기다가 재임할 수 있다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시도지사에서 임용권 위임받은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청장의 의견을 들어가 아니라고요. 누구라고요? 바로 시도지사와 시도청장 의견을 들어야 돼. 청이 아니고. 그래서 나머지는 맞는데 여기가 잘못됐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잘못됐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경찰청장이 수사부서에다가 누구를 안 쳐? 총경을 안 칠 때는요. 수사는 이 사람의 추천받습니다. 수사본부장 거니까. 총경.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임용권 행사할 때는 시도청장이 추천 맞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잘 안 보는 걸 중심으로 제가 넣어놨으니까. 그 다음에 시도청장 및 서장은 지구대장, 파출소장을 안 치려고 그래요. 그럴 때는 시도지사가 아니야. 누구의 의견이라고요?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의견이에요. 이것 때문에 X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거 배우셨죠? 경찰청장이 소속기관 등의 장, 소속기관 등의 장이 누구누구였습니까? 우리가 경찰대학장, 여러분께 들어가는 중앙경찰학교장, 인재개발원장, 수사연수원장, 병원장, 그리고 이제 누구도 있습니까? 시도청장 들어가잖아요. 이런 사람이 합해서 소속기관 등의 장인데, 청장이 국가경찰 중에 이 사람들 임용권을 뭘 넘겨줍니까? 경정에 전, 파, 복, 휴, 직에 관한 권한과 경감 이하의 임용권을 넘겨줍니다. 위임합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는요, 국가경찰에 대한 건 아까 자치경찰은 여기서 신규 채용 면직은 제외잖아. 근데 여기는 그런 말이 없어. 다 넘겨줘요.
그래서 현재, 현재, 현재 보세요. 현재 경감과 경위를 신규로 채용하는 경우하고 경위하고 경사를 승진시키는 건, 승진시키는 건, 이건, 이거는, 이거는 소속기관직이 하지만 청장이 뭘 받아라? 승인받으라고 돼 있죠. 따라서 경감, 경위, 승진이 아니고 뭐라고요? 신규 채용. 그리고 경위경사 승진입니다. 아시겠죠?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경찰청장으로부터 임용권 위임받은 시도지사는요, 다시 재위임한다. 여기 유일하게 한다. 그리고 여기는 청장이 아니고 시도지사와 시도청장 의견 들어야 돼요. 그리고 밑에 두 개 맞고요. 그리고 여기는 시도자치경찰 의견을 들어야 돼. 그리고 경감, 경위, 신규 채용이고 여기가 승진입니다. 아시겠죠? 잘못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확인했습니다. 됐습니까? 임용령. 그러니까 임용에 대한 게 좀 복잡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오늘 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국가경찰에 대한 거 어떤 게 위임을 하고 자치경찰 어떻게 위임하는가 다시 한번 구분해가지고 특히나 자치경찰 쪽을 좀 잘 보십시오. 위임한다는지 위임할 수 있다는지도 잘 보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힘냅시다. 우리. 며칠만 버티면 되잖아. 조금만 힘내시고요. 우리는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